진짜 신기하네. 침 흘릴 정도로 좋아해?
턱받이를 안 가져왔어.
아, 거의 마약 경작 아니야? <laughs> 쇼츠다 쇼츠.
엄청 좋아하네? 아니, 둘이 옷이 커플룩인 게 개웃김. <laughs> 그게 무슨 맵이야. <laughs> 겁나 귀엽다. 우와, 이러면 장난감 진짜 많다.
신났네. 이거. 음.
귀엽다.
딴 데 갈까? 저건 뭐야?
저거 낚시하는 거.
어. 그냥 잡아.
아, 이거, 이게 더 관심 있어?
아직 몰라, 아직. 아직 이건 안 돼, 나.
맞아.
이거 버려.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졌냐, 얘가.
이걸 때려. <laughs> 부셔봐.
펀치, 펀치. 오! 우와. 우와. 우와.
도파민 쩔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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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방금, 너 방금 쫄았지?
별이랑 달도 있다. 별이랑 달 모양.
진짜 웃겨.
겁이 많네, 은근.
어. 아니, 많아진 것 같아, 진짜.
음, 크면 어쩔 수 없지.
나이 드니까.
원래 많아야지, 겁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야 잘 살, 오래 살자.
맞아.
<laughs> 남는 거야, 아주 그냥.
<laughs> 소리에 예민해. 그러면 재밌게 놀아줘. 삼촌 열심히 하고 있잖아.
오.
<laughs>
아, 차워. 여러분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이거 봐. 와. 우와, 진짜 많아, 이러마. 비행기 슈. 딸기다, 딸기. 우와. 이러마, 이거 봐. 엄마 있잖아. 여람아. 안녕, 까꾸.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잘했어요. 내 인생에 그렇게 힘든 기어가기는 처음이었어, 그치? 아, 잘했어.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가자, 가자.
아, 진짜. <laughs> 여람. <laughs> 할머니 편하세요? 얌전하네, 오늘. 재밌게 놀았지?
기다려. 네 손으로 먹어.
맛있다?
네, 네 손으로 먹어. 아니 입에 있구만 뭘 또.
입에 있대, 여람아. 입에 있는 거 먹고 먹어야지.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이씨, 떨어졌네.
너무 크잖아. 치즈 먹고 있어? 왜? 찍는다 그래야지.
<laughs>
이렇게.
이제 없어 이제.
그까지 한참 놀아 또. 그까지 한 일 분 놀아. 아, 줘, 맞아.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니야.
끝.
나도 안 가르치지 또. 크면 어떨지 모르는데. 응.
나가서 온 사람한테 다 웃고 다녀.
다 웃고 다녀. <laughs> 그랬어. 아유, 잘했어요.
아이고, 올 때마다 씻겨주시네. 이라마.